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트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흥 에스이씨는 알루미늄 가격 빠지면 보면 됩니다. 이걸 이제 작년에 어떤 분이 이제 질문사항에 신흥 에스이씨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여쭤보길래 제가 가만 보니까 이게 원가 부담이 하반기로 가면 2021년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더 심해져서 저는 좀 보수적으로 봅니다라고 영상을 올렸는데 굉장히 이제 컴플레인이 심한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이제 부정적으로 보냐고. 어쨌든 지금 주가는 많이 흘러내렸는데 이제부터는 알루미늄 가격이 이제 피크 아웃 치고 내려갈 수 있는지를 좀 여부를 고민을 해봐야 돼요. 우선 최근에 이제 유가는 전 이제 피크 아웃 칠 수 있다라고 시간이 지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비철금속 가격들은 좀 아직까지는 좀 conviction은 없습니다. 우선 회사의 어떤 그 이번 4분기 실적을 볼 수 있는 이 연간 실적 발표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영업이익이 310억이잖아요. 근데 1, 2, 3분기 누적의 영업이익이 거의 뭐 300억이니까 4분기 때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10억밖에 안 돼요. 주요 원인이 이제 저는 원가 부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애널리스트 분도 똑같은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3분기 때까지도 이게 1, 2, 3분기 누적이거든요. 1, 2, 3분기 누적으로 700억 원이 원가인데 전체 이제 1, 2, 3분기 누적의 어떤 원가가 2천억인데 그 중에 700억 원이 이제 그 알루미늄에 연동돼요. 근데 알루미늄 가격이 아시다시피 지금 이게 인베스팅닷컴에서 보시게 되면 2022년도에 뭐 신고가 찍어버렸거든요. 그럼 요때 또 오른 거가 지금 1분기 때 오른 게 2분기에서 3분기 걸쳐서 영향을 줄 거라고 보면 일단 신흥 에스이씨는 상반기에는 실적은 없다. 다만 이제 주가가 반등하려면은 요게 이제 떨어지던지 아니면 판가 인상이 되던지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다행히 이제 애널리스트 분 보고서를 보니까 뭐 여기 똑같은 얘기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영업이익 역성장했는데 원재료 부담이 6개월 정도 소요된다. 어쨌든 1분기부터 판가 인상이 된다라고 일단 얘기를 합니다. 고객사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렇게 뭐 판가 전가를 잘 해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알루미늄 가격 오르는 거 족족 판가 전가를 해주는 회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신흥 에스이씨가 1분기 때는 일단 판가 전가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봐야 돼요. 이게 매 분기 판가 인상을 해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1분기 실적 나올 때까지는 판가 인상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 시장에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 그 사이에 알루미늄 가격이 좀 빠지는지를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1분기 때 분기 보고서에서 이 판가 인상으로 인해서 4분기 때 대비해서 매출 총이익률이 얼마나 좀 개선됐는지를 봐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알루미늄 가격이 피크 아웃 해야 되는데 이 알루미늄 가격이 정말 피크 아웃해서 작년 대비해서 좀 떨어지는 구간, 그래서 뭐 2,500불 이하로 좀 떨어지는 구간이 좀 발생되기 시작하면은 작년 하반기 대비 올해 상반기는 좀 개선될 수 있는 뭐 여지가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추정하는 거가 꽤 높아요. 추정하는 게 지금 영업이익이 증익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2021년도 1분기, 2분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았거든요. 영업이익이. 결국 3분기, 4분기 죽었잖아요. 그러면 이게 YOY로 실적 모멘텀이 올해 1, 2분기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YOY로 실적 모멘텀이 올해 하반기에 있으니까 올해 1분기 실적은 판가 인상 효과 좀 가늠해보고 그 다음에 YOY로 실적이 증가하는 증익 모멘텀이 생기는 3, 4분기가 정말 될 수 있으려면은 알루미늄 가격도 좀 떨어져야 되고 판가 인상 효과가 두드러지면서 스프레드가 벌어져야 되는데 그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것이 좀 느껴지면 그때 투자해도 늦지 않다. 핵심은 이제 알루미늄 가격이 떨어질 때. 우리가 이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언젠가는 이 알루미늄 가격도 좀 떨어질 거예요. 그때 떨어질 때 나 뭐 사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신흥 에스이씨는 알루미늄 가격 떨어지면 보면 된다 했으니까 나중에 이거 보자고 이제 투자 아이디어로 체크해놨다가 나중에 알루미늄 가격 좀 조정받으면은 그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는 일단 YOY 증익 모멘텀은 어려울 거다. 왜냐하면 작년에는 이 상반기가 그렇게 높은 알루미늄 가격이 투입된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근데 올해 작년 하반기는 수익성이 악화되기 시작했으니까 올해 하반기에는 어쩌면 알루미늄 가격이 좀 빠지면 YOY로 증익 모멘텀이 발생하니까 증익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는 분기쯤부터는 이 신흥 에스이씨를 보던지 아니면 정말 알루미늄 가격이 빠르게 떨어지면은 신흥 에스이씨를 보던지 이렇게 해야 되고, 지금은 보기에는 애매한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